지금부터 제가 보상 플랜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상 플랜 하기 전에 어, 지금 이제 한 삼십 분, 사십 분 달려왔기 때문에 집중도가 흐려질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남성 부분 읽으면 여성 부분은 편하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와, 기다리나 목 빠지는 줄 알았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 거 꿈도 꾸지 마. 당연하지. 미쳤어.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 응. 자, 내용은 별일 없죠? 자, 이거를 거꾸로 한번 읽어볼게요. 여보, 나 죽을 때까지 사랑할 거지? 당신 바람 필 거야? 나한테 매일매일 키스해줄 거야? 여보, 내가 떠나면 어떻게 할 거야? 하도 제 강의 많이 들으신 분들 다 외워요, 외워. 맨날 하니까. 처음 오신 분들 내용이 어때요? 극과 극이죠. 지금부터 제가 플랜을 설명드릴 건데, 어, 보상 플랜 설명할 때 내가 선입견을 가지거나 타 회사 거를 머릿속에 넣고 있으면 저희 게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제 보상 플랜은 삼 분에서 오 분이면 끝납니다. 그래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아, 처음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세요. 아시겠죠? 자, 박수 한번 치고 보상 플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희 보상 플랜은 이제 두 가지 보상 플랜입니다. 혹시 끝에 계신 분 잘 보이세요? 음, 잘 안 보이지만 제가 잘 보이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저희 보상 플랜은 첫 번째 팀 보너스라고 있습니다. 팀 보너스. 그리고 내 팀을 리더한다고 해가지고 리더십 보너스 두 개가 끝입니다. 자, 본인이 사업을 시작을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여러 회사를 경험해 봤어요. 제가 일 년 동안 뭐 했다고요? 제가 코인을 하면서 놀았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얼마나 많은 리더분들이 왔겠습니까? 그냥 이름 그냥 있는 회사가 다 왔다 보면 돼요. 어떤 회사 들어오면 이백이십만 원, 뭐 소금 들어갔다 해가 이백이십만 원, 뭐 디톡스 한다 해서 이백이십만 원, 당뇨에 좋다 하니까 백팔십팔만 칠천육백 원, 그것도 금액도 기억했또 그것도. 예. 전부 다 최소 얼마요? 기본 이백만 원. 뭐 면역에 좋다 해가지고 또 얼마였는데 그것도 한 이백만 원 또. 그러니까 다 사줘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보면 물류 창고입니다. 자, 그런데 저희 회사는 백오십사만 원이 아니라 십오만 사천 원이에요. 아, 부담 없다. 내가 미백주름에 좋은 앰플 바르든 마스크팩 백 장을 쓰든 안에 기존 화장품 쓰고 있으면 아, 엠티에스 디바이스 기계를 쓰든 편하게 진행하면 돼요. 아, 십오만 사천 원. 자, 이거는 소비자 단계.
자, 이게 괜찮고 오늘 강의를 들어봤더니 아, 전달해야 될 친구 세 명은 있습니다. 세 명이 없다는 것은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밖에 안 나온 거예요. 세 명은 있습니다. 앞에 세탁소 아저씨, 내 머리 하는 아저씨, 우리 엄마 이렇게 세 명은 있어요. 자, 그러면 친구 세 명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머님, 이모, 이렇게 동생까지. 자, 세 명을 추천했더니 저희 회사에서 현재 매일 일 급으로 전산이 탁탁탁 찍히는데 매일 오천 원씩 이렇게 지급을 합니다. 요즘 주 오 일째니까 오 일만 들어와야 되겠죠? 일요일도 줘야 되나요? 어, 일요일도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십 일 하니까 얼마예요? 매일 오천 원 삼십 일 하니까 십오만 원. 어, 본인 제품 어, 편하게 공짜로 쓸 수 있는 그런 컨셉. 이게 저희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입니다. 자, 두 번째는 자, 본인이 이제 첫 번째 세 명을 하고 이제는 내 팀이 또 세 명을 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내 추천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후원 계보도로 A팀의 전체 여섯 명, A팀 그룹 전체 여섯 명, 자, B팀의 여섯 명. 자, 이렇게 되면 하루에 얼마씩 들어올까요? 현재 하루에 이만 원씩 들어옵니다. 며칠? 삼십 일. 얼마일까요? 육십만 원. 이게 저희가 브론즈입니다. 브론즈. 자, 제가 이 회사의 마케팅이 타 회사보다 괜찮다라고 느낌이 들었던 건 예전에 우리가 마케팅하면 막 옆으로 막 펼쳐, 방판처럼 옆으로. 그걸 뭐라고 해요? Breakaway 시스템이라고 해요. 여섯 명, 열두 명, 스무 명 어렵다. 조금 줄이자. 그래서 세 명으로 합니다. 그걸 unilevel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구 세대, 십이 세대 브레이크 끊겨요. 자, 여섯 명, 세 명이 어려워서 요즘 뭐라고 해요? 두 명만 하자. 그래서 대실적과 소실적, 좌측용 우깨구리. 한쪽은 용처럼 큰데 여기 맨날 깨굴깨굴하다 집에 가. 수당을 어디에 풀어줘요? 소실적에 줍니다. 자, 그런데 제가 타사를 비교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앞전에 다녔던 회사를 제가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만약에 소실적에 구십이만 사천 원이라는 매출이 떴을 때 제가 전자 다녔던 회사는 피브이라는 걸 잡아줘요. 수당을 풀어주려면 보통 오십 퍼센트 잡아줘요. 그럼 얼마예요? 한 사십, 한 육만 잡히겠네요? 여기 보통 몇 프로 풀어주느냐? 보통 작게 준데 십에서 많이 주면 십오 퍼센트, 정말 많이 주면 이십 퍼센트 풀어줘요. 그러니까 제가 전에 다녔던 회사는 소실적이 구십이만 사천 원 매출이 수당이 얼마 들어오는가 봤더니 한 육에서 칠만 원 들어오더라고요. 자, 그런데 저희는 십오만 사천 원에 여섯 명이면 매출 얼마예요? 구십이만 사천 원. 저희는 얼마 들어와요? 몇 배 더 들어옵니까? 예. 제품 주문 들어온 것 같아요. 빨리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것만 보더라도 아, 초기 사업자분들한테 어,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모든 회사들은 상위 꼭대기에 엄청 수익을 받아요. 일시불 보너스 일억, 오억, 십억을 주고요.
근데 상위 꼭대기 일십을 오억, 십억 받는 사람 몇 명 없어요. 그 스타 마케팅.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모습에 그렇게 혹해서 따라가다가 본인은 어떻게 돼요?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이런 플랜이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는 역삼각형이죠. 이거네, 역삼각형. 초기 사업자들한테 수입이 되도록 하고 위에 사업자들한테 퍼센테이지 좀 낮췄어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자, 본인이 대실적과 소실적이 있는데 최고 직급도 십오 퍼센트야. 나는 초기인데도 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누가 돈 법니까? 퍼센테이지가 똑같다는 것은 무조건 위에가 돈 벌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는요, 초기 사업자한테는 많이 풀어주고 위에 사업자한테는 퍼센테이지가 양보하게 돼 있어요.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십 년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제가 리뉴메디 하면서 깨달았어요. 지금까지 저도 과거에 전자회사에 주급이 천만 원씩 받고 저도 좋았어요. 근데 저만 돈 벌고 밑에 파트너는 배고파가 다 집에 가더라고요. 밑에가 집에 가면 어떻게 돼요? 본인은 항상 마지막에 집에 갑니다. 예, 항상 마지막에 집에 가요. 예. 근데 저희 회사는 그게 아니다. 그래서 초기 사업자한테 포커스가 돼 있다. 그래서 이런 구조로 인원이 점점 이렇게 늘어나면 여기에 최고는 사천 명, 흘러가는 세월 속에 여기에 사천 명, 왼쪽 사천, 오른쪽 사천 되면 하루에 삼백, 월 구천, 연봉 십억이 될 수 있다. 근데 저는 이 직급을 말하고 싶지 않아요. 저희는 가장 초기 사업자들한테 아, 수당을 많이 풀어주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자, 제가 보시면 제가 언제 사업했다고요? 저 오월 이십일 날 했어요. 제가 하루 만에 브론즈 갔습니다. 육 대 육 브론즈. 얼마 들어와요? 이만 원. 여기 팀포 이만 원. 삼 일 만에 실버 되니까 삼만 원. 오 일 만에 골드 되니까 오만 원. 십 일 만에 플래티넘 되니까 십만 원. 이 주 만에 루비 가니까 십오만 원. 지금 다이아몬드 가니까 이십만 원 쭉 올라가죠. 그래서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쭉쭉 올라가는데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쭉 매일 들어오더라. 자, 두 번째. 자, 리드, 팀 보스 이해했어요. 근데 리더십은 여기 리더십이라고 있어요. 첫날에 얼마 들어왔어요? 천 원 들어왔습니다. 줄라면 주지. 천 원이 뭐고 진짜. 자, 깜짝 놀랐어요. 야, 정말 이 회사 경상도 말로 째꼬라다 진짜. 줄라면 제대로 주지. 그랬는데 이게 천 원이요. 이천 원, 육천 원, 만 원, 만 육천 원, 만 구천 원, 이만 원, 사만 원. 지금 제가 이것만 해도 거의 칠만 원 넘거든요. 계속 올라가요, 리더십. 자, 리더십은 뭐냐면, 자, 자, 리더십은 간단합니다. 자, 본인이 여기에 유재석이 있어요. 유재석이 강호동 선배한테 소개합니다.
자, 강호동 선배도 매일 소개하면 하루 오천 원도 받고 이만 원도 받을 수 있겠죠? 내가 추천한 사람이 매일 받아가는 매일 이 팀 보너스의 몇 프로? 삼 퍼센트를 받는데 저는 삼 퍼센트를 우습게 받다고요. 보통 타 회사 보면 추천 매칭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좀 큰 회사는 뭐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모 회사는 매칭 일 대 백 퍼센트 해준 데도 있어요. 근데 여기 몇 프로 줘요? 삼 퍼센트 주더라고. 하이, 줄라면 주지. 이게 뭐냐라고 생각했는데, 자, 볼게요. 저 육 대 육. 소실적에 얼마 매출이에요? 구십이만 사천 원 매출. 제가 전자단체 회사 이 정도 매출이면 얼마 준다고요? 육만 원. 저희 회사는 몇 배 더 줘요? 그럼 이건 몇 프로입니까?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삼 퍼센트가 삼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자, 이 대 일 소실적인 매출 얼마예요? 십오만 사천 원. 타사의 십오만 사천 원 매출이 얼마 주는지 검색 한번 해보세요. 없죠? 제가 전자단체 회사 칠천 원 들어옵니다. 칠천 원. 저희 얼마 들어옵니까? 십오만 원. 그게 몇 프로? 삼 퍼센트. 이 삼 퍼센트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 리더십 보너스가 제일 처음에 제가 팀 보너스만 보다가 이 리더십 보너스는 무한대입니다. 자, 유재석이가 강호동을 소개했는데 이 강호동이 또 직접 추천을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더 많이 할, 무한대로 할 수 있잖아요. 직접 추천을 본인이 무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하를 소개했는데 유재석은 두 명밖에 하지 않았지만 하하가 여덟 명, 아홉 명, 열 명 한다. 그럼 여기가 일 대, 여기가 이 대, 그 다음 덮어지기 삼 대, 사 대, 몇 대까지 줄까요? 오 대까지 맥시멈 삼 퍼센트. 여기 본인이 또 추천했다. 정준하, 정준하 추천했다. 몇 대까지? 오 대까지. 우리 글로벌 나가죠. 홍콩 가기 전에 또 추천했다. 몇 대까지? 오 대까지. 이건 뭐예요? 무한대다. 그래서 제가 이 회사 마케팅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팀 보너스가 하루에 얼마까지 받아요? 삼백까지 벌죠. 자, 내가 움직여도 삼백, 안 움직여도 삼백 벌 정도 직급이 된다. 사업을 열심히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해도 똑같고 해도 똑같아. 안 하죠. 은퇴하려고 하죠. 정체될 수 있어요. 리더가 정체되면 그룹은 정체됩니다. 근데 저희 리더십 보너스는요, 무한대죠. 내가 노력한 만큼 더 뛸 수 있죠. 리더가 계속 팀들을 후원할 수 있는 마케팅. 저희 보상 플랜 이 두 개가 끝입니다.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저희 보상 플랜은 너무 단순하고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플랜을 풀어드렸어요. 자, 제 강의는 여기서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혹시, 예, 끝났는데 혹시 지루하지 않으면 제가 오 분 정도 시스템 강의하고 여기서 멈춰야 될 것 같으면 멈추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오 분 정도 더 한다, 오 분 정도 안 한다. 박수로 테스트만 한번 할게요. 예.
아니, 아직 박수 치란 말 안 했어요. 예. 자, 오 분 정도 더 해야 되겠다, 박수. 자, 이제, 아, 그래, 여섯, 여섯, 딱 깔끔하다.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만해라 하는데 이 번, 박수. 눈치를 보시는 것 같아가지고, 예. 자, 그러면 제가 회사 제품 보상 타이밍을 설명드렸고, 제가 이거는 제가 삼 분, 오 분에 끝낼게요. 자, 시스템. 자, 그러면, 아, 회사 좋고 제품 좋고 보상 좋네, 그래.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부분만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 사업 간단해요. 첫 번째, 본인이 먼저 제품을 애용한다. 내가 제품도 안 써보고 네 바르니까 좋더라. 이래가 사업 안 됩니다. 절대 사업 안 돼. 오래 못 갑니다. 첫 번째, 먼저 쓴다. 오늘 같은 이런 교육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참석한다. 그래 어렵지 않아. 세 번째, 밴드 및 그룹 정보방. 여기 보시면 각자 단톡방이 있죠. 단톡방에 귀신들이 많아요. 단톡방에 들어와 있는데 글 하나 안 남기는 사람 많아요. 사업을 잘하시는 분은 단톡방에 들어와서 오늘 홈미팅 하는 거, 스폰서하고 사진도 찍는 거, 내가 열심히 하는 거, 좋은 아침입니다. 긍정의 메시지를 많이 보내는 분들. 특히 우리 스타 그룹방 보면 아침 매일 긍정의 글 남기시는 분이 있어요. 누구예요? 우리 유혜영 블랙 다이아몬드님 매일 긍정의 메시지 남, 그 메시지를 보면서 파트너들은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밴드 및 그룹 정보에 귀신으로 있어서는 안 돼요. 오늘부터 귀신으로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요? 사업자라서 활동하는 모습 보이자. 네 번째, 카탈로그. 저희 카탈로그 제품 데모 이런 거 있어요. 사업을 잘 하시는 분은 본인이 제품 데모 세팅해가지고 본인이 필드에서 본인이 하는 사람이 사업자래요. 사업을 진짜 못 하시는 분들. 스폰서님 데모 해주세요. 스폰서님 엠티에스 빌려주세요. 스폰서님 다 해주세요. 저희 비즈니스는 individual 그룹 비즈니스입니다. 그룹으로 함께 가지면 어떤 비즈니스예요? 내 개인 사업이에요. 군고구마 장사하더라도요. 본인이 군고구마 통도 엄군 가가지고 도매상 가가지고 타박고구마 물고구마 그거 본인이 떼야 돼요. 하물며 저희는 사업인데 스폰서님 카탈로그, 스폰서님 내려줘, 스폰서님 제품 발라줘, 스폰서님이 다 해줘. 이래서는 오래 못 간다. 본인이 리더가 되려면 본인이 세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런 도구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하루에 필드에 show the plan, 내가 가지고 있는 유니메디의 플랜을 쇼, 보여줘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도 준비 안 하고 밖에 나가자마자 이 제품 진짜 좋다 하면 어떻게 돼요? 이분이 뭔가 질문에 대한 내가 답변을 못했을 때 나는 깨진다. 전쟁 나갔는데 총도 없이 나갔어요. 어찌 되겠습니까? 바로 맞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중요하다. 이거는 입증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아, 내가 이런 식으로 하면 사업이 되겠네. 하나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오늘 같은 이런 교육장 오라고 하면 옵니까 안 옵니까? 잘 안 와요. 친구야, 오늘 두 시에 진짜 기가 막힌 강의가 있는데 한번 올래? 어딘데? 아, 그 초량에 십이 번 출구 삼십오 미터만 지나면 되거든. 그 리뉴메디지 그게. 근데 벌써 가봤대.
이런데 오라고 하면 옵니까 안 옵니까? 잘 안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홈미팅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어, 친구한테 이런데 교육장 오면 부담스러우면 니그 집에 친구 언니 두 명만 한번 초대해봐라. 내가 이쁘게 대본도 하고 친구랑 내가 잘 설명해 줄게. 그럼 부담 없이 초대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제품 위주로 가는 거예요. 부담스럽지 않게. 보자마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사업이다라고 거품 물면 도망갑니다. 그래서 제품 위주로. 우리 제 차진이 사장님이에요. 제 와이프. 저희는 구석구석 갑니다. 미용실, 피부샵, 네일샵. 어제는 보니까 저게 서울 어디 대명인가요? 그 중국 분들 아시죠? 그쪽 가서 대본하고 왔어요. 첫 번째 제품 위주로. 자, 제품을 먼저 인지하고 나서 이런 교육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러 와보자. 자연스럽게 사업 설명 초대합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장에 오면 어? 강의를 들었더니 나는 제품만 쓰려고 했는데 어 이거 사업성이 있네. 사업의 비전을 느낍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기 사업의 비전을 봤으면 그러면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돼요? 더 큰 데로 가야 돼요. 칠월 십사일 날 브론즈를 달성하면 브론즈 리더십 세미나가 있는데 거기에 우리 이상혁 대표이사님이 직접 오신다. 여기 세미나 오면 완전히 아마추어를 프로로 만들어준다. 복장부터 말투부터 완전 아마추어를 프로로 만들어준다. 지금은 아마추어 시대입니까? 프로 시대입니까? 아마추어는 지금 인정을 못 받아요. 프로가 돼야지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각종 이벤트까지 오게 되죠. 여기서 본인이 먼저 들어와요. 홈미팅 배우고 교육 들어보고 브론즈 세미나 가서 내가 무장을 해가지고 전투 무장을 해요. 전투. 비즈니스입니다. 이게 비즈니스. 전투 무장을 해서 내 팀들을 복제시키죠. 그럼 성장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액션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목표와 계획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driving depth의 논리를 알아야 돼요. 자, 본인이 사업을 하는데 밑에 A를 소개합니다. B를 소개하고 C를 소개하고 지금 전산 단계로 보면 이런 그림이에요. 근데 다 허옇죠, 지금. 안 허였습니까? 보니까 미우지야, 미우지. 어, 어제는 액티브 했는데 오늘 보니까 미우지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작했는데 안 하고 안 하고 바쁘고 안 하는 사람 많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고요. 당연합니다. 저도 그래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본인이 스타 리더를 찾아야 돼요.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가장 사업을 못했던 거 일 년 반 동안 사람 보는 눈이 없었어요. 요 좀 와달라 하면 저 따라가고 요 제품에 대하면 따라가고 영업하고 판매하고 사업이 안 늘더라고요. 근데 저의 멘토 같았던 리더가 우리 주성희 사장님 참 열심히 하는데 사람 보는 눈 좀 케어하라. 사람 보는 눈 좀 케어하라. 네트워크 마케팅은 리더를 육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사업을 하다 보면 이 교육장에 왔을 때 눈이 막 반짝반짝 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막 하고자 하는 사람, 막 열정 있는 사람. 그분을 먼저 초이스 해가지고 이 사람 셀프 리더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분을 트레이딩을 시켜야 돼요. 트레이딩. 완전 리더로. 그래서 이분을 빨리 결과를 만들어줘야 돼요. 어떤 결과? 최소 브론즈부터. 자, 그러면 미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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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론즈.
그래서 D한테 갑니다. 친구야, 네가 소개해준 친구 있잖아. 벌써 브론즈 내가 하루에 이만 원 들어온대. 그럼 이 친구 어떻게 될까요? 어, 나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얘는 이만 원 받아. 좀 자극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러니까 네 옆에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조금 돈 벌 사람 소개해봐라. 네가 하려고 하면 부담스럽게 소개해봐라. 그래서 스폰서가 이분을 깨우는 거예요. 주무시는 분들을. 그래서 이분들 사이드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싹 후원하다 보면 브론즈 만들어요. 그럼 이분은 어떻게 돼요? 이 브론즈가 육 대 육 딱 안 맞춰집니다. 보통 열여덟 명, 스무 명 돼요. 그러면 이분은 실버가 돼요. 그럼 하루에 얼마 들어와요? 삼만 원 들어와요. 그래서 C를 깨웁니다. 친구야, 네가 소개해준 그 언니가 벌써 하루에 삼만 원 들어온대. 그 밑에 이만 원 들어, 그 밑에 오천 원 들어온다. 니는 얼마 들어오노? 나 한 번도 안 들어오는데. 돈 벌고 예뻐지고 건강해질 사람 한번 소개 한번 해봐라. 그런 식으로 복제가 여기를 실, 실버를 만들면 얘는 골드 가요. 이런 식으로 짝짝짝 가버리면 핀이 어떻게 돼요? 다이아몬드 갈 수 있다. 이걸 우린 driving depth다. Width는 옆으로 계속 하는 거 width라고, depth는 뿌리 깊게 내가 depth래요. 내가 운전해야죠. 운전해가지고 리더를 찾는다. 그게 driving depth. 그래서 여기에 불을 지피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하는 방법은 스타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치약 짜기를 한다. 치약도 위에 맞자면 어떻게 돼요? 밑에는 고여있죠. 밑에를 자린고비처럼 쥐어짜면 쫙 올라오죠. 매출이 일어나죠. Driving depth, 밑에서부터 위로. 두 번째, 피자 먹기. 이거 정말 중요해요. 이 피자 먹기가 왜 중요하냐면 보통 사업을 하다 보면 이런 그림이 많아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사업을 거의 안 하는 경우가 여기 대다수입니다. 자, 본인이 있어요. 본인 위에 누구예요? 본인 위에 누구예요? 스폰서. 스폰서 맞습니까? 스토커 아니고요. 스토커. 사업하기 싫은데 계속 교육 한번 들어봐라, 한번 들어봐라. 스토커입니다. 스토커. 근데 언제부턴가 스폰서라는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 이 스폰서가 이 나의 팀을 이렇게 해서 본인 경미, 본인 제품, 본인 노력해가지고 막 후원을 합니다. 여섯 개를 맞췄어요. 자, 이분은 뭐 하고 있어요? 본인이 이때 뭐 해야 돼요? 센스 있게 우리 스폰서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배우고 같이 나가가지고 본인의 사이드를 본인이 한번 이렇게 또 해보는 거예요. 스폰서 도와준 것처럼. 근데 여기서 가장 사업 못하시는 분 뭔지 아세요? 스폰서가 도와주고 있는데 본인 소실적 안 해준다고 삐지는 사람이 있어요. 니 왜 내한테 안 달아주노? 삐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사업이 될까 안 될까요? 안 된다. 그래서 스폰서가 도와줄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피자 먹기 역할 구분 좀 하자. 스폰서가 도와줄 때 본인이 배워라. 배워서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 부족한 부분은 본인이 해라. 이 피자 먹기 역할 구분. 세 번째, 그 중에서 리더를 찾는 거예요. 이거를 반복 반복하다 보면 크게 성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지막은, 자, 이것만 읽어볼게요. 양금택목, 좋은 새는 좋은 나무를 택하여 둥지를 튼다. 우리는 항상 이런 구조거든요. 내 위에 스폰서, 내 밑에 파트너, 옆에를 우리는 크로스 형제 라인이라고 하는데 본인이 스폰서를 이렇게 합이 되는 모습 보이잖아요. 그럼 파트너도 이렇게 합을, 합이 됩니다.
우리 부모님 욕하고 우리 부모님 욕하죠. 그럼 내 파트너 어떻게 돼요? 내 욕하고 있어요. 부모 자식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스폰서를 존중하고 합의되었을 때 내 파트너 따라오고요. 형제 라인하고 예의 인정을 갖춰주고, 형제 라인. 니그 그룹 안 되고 우리 그룹만 잘 되고 이런 거 아니고 당신 그룹도 잘 되고 우리 그룹도 잘 되고. 그러니까 단톡방의 문화도 서로 흉보는 문화 말고 항상 긍정의 얘기를 하는 게 낫죠. 부정적인 얘기는 스폰서님하고 얘기를 하고 형제 라인하고는 긍정으로. 그래서 이런 합의됐을 때 우리는 하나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스폰서를 잘 복제하는 리더는 밑에 정말 큰 리더 나와요. 보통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내 직대가 큰 리더 나올 것 같죠? 그러면 정말 복 받은 거고요. 보통 이 대, 삼 대, 오 대, 육 대, 칠 대에서 큰 리더 나와요. 근데 아이고 내 들어보니까 이건 내 혼자 할 수 있겠다. 내 알아서 해야 되겠다. my way로 하시는 분들. 하다 하다 뭐가 나와요? 자기보다 더 심한 파트너 나와요. 이런 구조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안 나오기 때문에 패스하고, 우리가 지금은 속도 너무 취하지 마세요. 뭐 주성진 사장이 한 달 만에 뭐 다이아몬드 갖고 남들 보니까 두 달, 세 달 만에 갔다. 빨리 가는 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자, 절대 기본을 잃지 말아야 되고요. 꾸준하게 패턴 잃지 않고 속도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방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공은 저는 도전이 아니라 변화라고 봐요. 오늘 강의 왔을 때 내가 좀 변화하고 좀 느꼈을 때, 이거를 실천했을 때 정말 훌륭한 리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강의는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